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한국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판매율이 높은 차량 그랜저 HG 차량으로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그랜저 H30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일단 15년형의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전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로형 그릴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5구 안개등까지 모두 들어가는 페리형 모델로 가져와 봤고요. 또 이 차량 정말 외관, 내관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대까지 600만원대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14년 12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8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80만원, 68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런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이 좌우측이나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세로형 그릴까지도 정말 크롬 재질 어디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봤을 때도 가장자리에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의 휠 컨디션도 봤을 때는 뒤쪽은 가장자리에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동일하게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요. 네, 뒤쪽 틴팅면 확인해 봤을 때는 뒤쪽에 자잘하게 이렇게 틴팅 떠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출고할 때 다 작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쪽 내려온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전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시트 컨디션 같은 경우는 자잘하게 잔 스크래치 등은 있지만 정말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SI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기어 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3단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 넘어서 핸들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핸들 우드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죽 부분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버튼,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릴 텐데요. 실주행거리 18만 1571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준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에도 좌우측 앞쪽까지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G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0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그랜저 HG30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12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8만 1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80만원, 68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